내 총끝은 빛나고 방아쇠는 심판을 내린다. 기꺼이 적에게 복수하고 증오엔 증오로 되갚으니 아, 신이시여, 나를 당신 곁에 두시고 성인들 중에 세우소서. 남의 피를 쏟게 하는 자, 자기 피도 쏟게 하리라.
쉿, 조용히 해. 무언가가 느껴져. 분명 이건 어둠의 기운. 곧 전쟁의 때가 올 거야. 너도 맞서 싸워야 할 날이 온다는 거지. 내 어둠의 다크와 너의 힘을 합친다면 그 무엇도 두려울 게 없어. 내 힘을 모르겠다고? <laughs> 이 몸의 힘은 말이지. 바로 지구 하나쯤은 한 방에 날려버릴 수 있는 엄청난 힘이라고. 그래, 너 따위가 알 리가 없지. <laughs> 모든 이들이 내 앞에 무릎 꿇고 목숨을 구걸하게 될지어다. 기다리라 인간들이여. 파멸의 때가 머지않았으리.
<laughs> 이 영상을 찾아온 이유가 뭐지? 설마 재밌는 영상을 보기 위해 찾아온 것이냐? 만약 그렇다면 너희는 유희라는 크나큰 악을 저지른 것이다. 허나 나의 권능으로 그 크나큰 죄를 사하노라. 모두들 들어라. 우리의 기나긴 밤은 지나갔노라. 이제 눈을 뜨고 밝은 아침을 맞이할 준비가 되었다. 그래, 바로 저 타이어 보트를 말이다. 내 오른손에 잠들어 있는 흑염룡에 맹세하노니 이 채널의 구독자는 수직 상승할 것이며 그 수치는 퓨디파이마저 뛰어넘을 것이다. 자, 오너라. 나를 따를 준비가 되었다면 따르도록 하라. <laughs> 아, 이거, 아, 씨, 아, 씨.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호락입니다. 네, 호락호락해입니다. 네, 반가워요. 자, 이번 영상은 말이죠. 오늘 10월 31일 할로윈을 맞아 중2병 컨셉으로 <laughs> 한번 녹음을 해봤습니다. 네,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네요. 제가 한 녹음은 제가 대본을 만들었고요. 나머지 두 분은 인터넷에서 중2병 컨셉의 대사를 찾아서 녹음을 해봤습니다.
사실 이거 하면서 손발이 정말 오그라드는 줄 알았지만 그래도 할로윈을 기념한 영상이니까 재밌게 봐주셨었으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앞으로 이제 할로윈이 얼마 남지 않았지만은 지금부터가 할로윈의 시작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모두 해피 할로윈 되세요. 자, 그러면 저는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해피 할로윈!
손가락 머리엔 거미.